안녕하세요, 테넷좌입니다. 요즘 퀘스트 드루가 그렇게 핫하길래 저도 한번 돌려봤는데요. 정규를 돌리기에 앞서서 야생으로 홀수로 한번 돌려보았습니다. 다만 이 덱을 추기엔 아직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덱 설명을 따로 하지 않을 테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플레이 영상으로 얼른 함께 보시죠. 자, 이 퀘스트 드루를 하려면은 이 거프 스킨을 또 끼고 해야 한다길래 바꾸고 왔습니다. 그럼 한번 보죠.
가프! 그 상대는 가로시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아, 바로 이거죠.
매크로는 아니겠죠?
살아남지 못하리라.
내 작업을 방해할 순 없지.
아니야.
날 내버려둬요.
일어났다.
자, 그러면은 계속해서
날 내버려둬요.
오케이.
주인님을 위한 무기!
다음 탄에는 요걸 쓰던지 요걸 쓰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.
놈들을 터뜨려버려!
날 내버려둬요.
그리고 요거까지. 암수이 제일 좋다 지금.
너한텐 역부족이야.
요거 쓰고 존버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
저는 날 내버려둬요.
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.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.
자, 일단은 공격을 해서 드로우부터 보자.
이렇게 들어가면은 뭘 써도 상관없어서
날 내버려둬요.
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? 얘는 안 내고 있다가 피니시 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턴 7코니까 이걸로 뭐 얘 자르고 하면 되니까요. 자르고 뭐 쓰고 한 마리 더 자르고요. 여기서 어떻게 하지? 여기까지 할게요.
내버려둬요.
다음 턴에 요거 요거 하면은 공격력 12니까요. 방어도 올려도 11이죠.
아주 재밌겠는데. 아주 재밌겠는데. 아주 재밌겠는데.
자, 끝났습니다. 올려도 소용없다고 했죠. 오케이. 잘 가라.
그 누구도 내 친구들을 건드릴 순 없어요. 내버려둬요.
그렇지. 재밌게 보셨나요? 다음에는 더 알찬 덱과 활기찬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재밌는 의견이나 피드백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. 인비전 여러분들, 그럼 저는 이만.